가슴은 좀 여미어라.
응.
한 칸 더 잠궈요.
안 잠겨서 가슴이 커가지고 안 잠겨요. 살이 좀 더 빠져야 하는데 잘 안 빠지네요.
위고비 하고 있어요?
네, 저 위고비 하고 있어요.
효과 어때요?
요즘 삶이 <laughs> 진짜 죽고 싶어요.
그런 표현을 쓰면 안 되는 거 알아요?
그게 부작용이 우울증이거든요. <laughs> 좀 정말 힘들어요.
그걸 왜 처먹었어요? 그만큼 찔 때까지.
저도 몰랐어요.
이제 빼면은 먹지 마요.
정신을 차린 거예요.
유지해요. 한참 어린 나이에.
빼고 있는데 너무 힘드네요. 진짜 막 오바이트도 많이 나오고 너무 힘들어요.
시작한 거 운동을 좀 해봐요.
운동하려고요.
아니, 조깅을 해요. 조깅을.
조깅이요?
네. 아니면 자고 일어나서 딱 씻기 전에 운동복 사기고 가서 해운대를 한 바퀴 돌아요, 그냥. 왜요?
뭔가 나 혼자서 해운대 놀라고 생각하고 웃기다.
아니, 거기 위로해서 달맞이 고개 한 바퀴 싹 돌고 집에 와갖고 씻고 출근하면 되잖아요.
언니 집 쪽으로 학교 돌아도 되지.
그래, 그렇게. 그래야 운동이 있어야지 살이 빠지지. 이제 안 빠져, 그렇게 하면.
근데 지금 아예 안 먹기 때문에 빠지긴 빠질 거예요, 아마. 14kg 더 뺄 거거든요, 여기서. 왜요?
몇 킬로 찐 거야? 20킬로 찐 거예요?
네.
근데 왜 공연을 안 해요, 너네? 너 공연해야 되잖아요.
네.
하고 다시 와요. 와요?
여러분, 이따가 볼게요. 네, 이따 볼게요.
가슴 좀 올려봐요. 내릴까 봐 걱정.
안 내려가요, 절대 가슴이.
그 공주랑 오키는 있잖아요.
네.
올라가지 말고 다른 거 연습하라 그래요. 내가 안무를 줄 테니까 루돌프 옷을 구해서 루돌프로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왜 <laughs> 씻고 먹고 칼로리 수 2명 남았는데 써먹어야죠.
맞죠?
요즘 못 먹으니까 힘이 없어요?
네. 어제도
사탕 하나 먹어요, 그럼.
감사해요.
또 이렇게 당이 또, 자, 하나 먹어요. 카페인 사탕이니까. 아니, 근데 얘 안 못 먹어서 어떡해.
응? 못 먹으면 뭐 어떻게 언니야? 다 내 업보지 뭐. 다 내가 만든 몸인데 뭐. 내가 해야지 뭐. 얼마 안 빠져서 살이.
많이 빠져 보여요.
진짜요?
10kg는 조기 빠졌어요, 내가 봤을 때.
10kg 빠졌어요.
야! 10kg에 14kg 더 빼면 너 몇 킬로 쪘다는 거야, 그럼? 80kg 나갔었네, 개.
80은 안 나갔었어.
75.
내가 이제야 이실직고 얘기할 수 있지만 74까지 나왔어. 진짜 심각하지?
그럼 14kg 더 빼야 되네.
이제야 얘기할 수 있다. 내가 창피해서 어디 가서 얘기를 못했어, 언니. 이거
근데 우리는 짐작하고 있었어. 저는 100kg다.
몇 킬로 솔직히 아니다. 나 치아 이쁘다, 언니. 맞지?
너무 하얗다, 언니야. 너무 하얗다. 언니 부산에서 했잖아. 부산도 잘해. 그치? 거기도 잘한 것 같아.
근데 나는 있잖아, 이 라미네이트가 너무 신기한 게요. 한줌 됐거든요. 깨지면 AS 받으러 가려고 오만 거 다 씹어 먹어도 안 깨져요. 어쩜 좋아요? <laughs>
잘하는 거죠.
꽃게도 뜯어 먹을 수 있어요.
나나님 식사는 하루에 얼만큼 드세요? 하시는데 밥을 시키면 한 몇 입 먹다가 그냥 다 버려요.
아니 언니야, 그래서 언제 먹는데 밥을? 집에 가서?
응. 자고 일어나서요. 한 11시?
그러면 이렇게 해라. 집에 가서 자빠 자요 바로.
응.
그 자고 일어나서 한 2시나 3시나 돼서 일어나갖고 땀복을 시켜갖고 그거를 껴입고 안에 뭐 하나 껴입고 땀복 입고 이래갖고 달맞이를 한 바퀴 1시간 동안 돌다 와요 이렇게.
응.
그리고 오면서 바로 시켜요. 그리고 집에 오면서 샤워 싹 하고 밥 먹고 그때부터 텔레비전 보다가 가장 가고 출근하면은 살이 쭉쭉 빠져. 한 달만 해봐라. 한 달만 언니 믿고. 지금부터는 네가 굶고 뭘 하고 해도 잘 안 빠질 수 있어 이제.
어떡해.
왜냐면 지금이 이제 너가 정체기가 왔기 때문에 안 빠져요.
이것만 지나면 되잖아.
근데 그러면 이제 탈모가 오죠.
탈모약 먹어야지 뭐, 언니야.
그렇게 하지 말고 언니 시키는 대로 그런 달맞이 일주일에 한 4번만 나가.
달마지?
그냥 뛸 필요도 없어. 빠른 걸음으로 그냥 걸으면 돼. 그럼 살이 한 달 만에 10kg가 빠질 거예요.
빨리 빼고 싶다.
저는 요즘에 운동을 진짜 많이 해요.
원래 많이 하잖아요.
더 많이 해요.
진짜요?
아침 7시에 센터를 가서 아침 9시까지 운동을 해요. 그리고 아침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테니스를 치러 가요.
요즘 몸 키우세요?
그리고 또 화요일 날은 아침 7시에 나가서 레슨을 받고 10시부터 또 다른 데 레슨을 받으러 가요. 그런 식으로 계속 운동을 일주일 동안 빠짐없이 계속하고 있어요. 옷을 벗잖아요. 운동선수 같아요. 제 고가 패딩이 있긴 있어요. 저도 고가 패딩 뭐 몽클도 있고 버버리도 있고 있는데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. 나한테 살래요? 버버리 패딩? 졸라 예쁜데.
어떻게 생겼는데요?
롱 패딩인데 허리도 조일 수 있고 한 번 입었거든요. 싸게 줄게요. 안 들어갔어.
안 돼. <laughs> 아직 안 들어갈 것 같아서 <laughs> 내가 할 말이 없다.
그래요. 10kg 더 빼면 팔게요.
알았어. 10kg 더 빼야 돼.
그래요.
아니 이게 처먹을 땐 좋았잖아요. 세상 행복했잖아요. 처먹고 자고 처먹고 자고 처먹고 자고 막 살쪄갖고 미모가 없으니까 그만둔다는 얘기도 안 해. <laughs> 언니야 나 너무너무 행복하다 이러면서 왜 이렇게 행복한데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너무 행복하다.
어, 맞아.
그럼 빼지마 나나야. 너는 안 빼도 이쁘니까. 그래도 점점점 찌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갖고 어머 난 그 정도까지인지 몰랐죠. 왜냐면 항상 옷을 사복을 입고 있으니까. 근데 한 번은 공연을 하는데 이만큼 쪘을 때였어요.
응.
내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공주가 앉아 있는 거야. 아, 얘 공주야 너 쇼 안 하니? 이랬더니 어머 나나였던 거예요.
<laughs>
근데 지금은 반쪽이 됐네요 또. 잘 빼네 너는.
약간 고무줄 몸이야, 내가.
아니 무대에 서 있는데도 날씬해 보여요.
진짜요?
그때는 너무 행복하다는데 내가 살 빼라는 얘기도 못 하겠더라니까요 사실.
누가 내 마음을 알겠노?
아무도 모르죠.
언니는 알겠다.
난 알지.
응.
언니는 88kg까지 잡았다니까요. 진짜로. 아니 내가 그때 뭐가 제일 행복했냐면 림스치킨을 시켜요.
림스키 맛있잖아요. 저 진짜 많이 먹었는데.
그리고 림스치킨에다가 그 맥주 있죠, 피처 시켜요.
맥주도 먹어요, 언니?
나 그때 너무 짜증나요. 나 귀신 있는 줄 알았잖아요.
왜요?
맥주 한 잔 먹으면 림스치킨 딱 먹었는데 하나만 통닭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난 동이가 처먹은 줄 알았잖아요.
<laughs>
그거 내가 다 처먹은 거예요.
림스키 맛있어.
먹다가 또 시켜요. 모자라서. 이모 여기 한 마리 더 갖다 주세요. 아우 손님 오셨나 봐요. 그때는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친해가지고. 네. 남편 친구가 네? <laughs> 남편 친구요. <laughs> 그때 88kg 나왔잖아요.
와, 88kg면.
아, 내가 처음 지방을 뵀을 때 여러분 이 수술방에서 눈을 탁 떴는데 마취가 깼을 거 아니에요. 너무 아파서 울었어요. <laughs> 이러고 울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간호사 언니들이 왜 이렇게 서럽게 우냐면서 나한테 내가 지금까지 수술한 것 중에 제일 아프다면서 꼬치 뜰 때보다 더 아프다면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이게 지금. 그런 지방흡입을 4번이나 했네요.
아,
근데 여자는 여러분 살 빼면 그 최고의 성형이에요.
맞아요.
살 찌잖아. 여기도 찌잖아요 얼굴이.
다 쪄요. 그냥 전체 다 찌더라. 보면.
팔도 했죠. 전 안 한 데가 없어요. 나는 음부지방 흡입도 해봤어요.
저도요.
거기가 <coughs> 근데 그렇게 효과가 좋은 거 알아요?
그냥 딱 달라붙더라고요. 이렇게.
맞아요. 나는 그 타이즈만 입으면 여기가 불룩했었거든요. 마치 나보고 수술 안 했냐면서 막 그런 오해도 했어. 근데 딱 그거 하고 나니까 너무 효과가 좋더라고 그거는.
부득살이 많았나 보다.